ClevrTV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클레버 티비의
클레버티비의 나의
봄이.
허쌤입니다.
와!
어, 오늘따라 되게 신나 보이네요. 오늘은 봄이가 오랜만에 왔어요.
허쌤!
안녕
인사할게요.
안녕, 난 봄이야.
가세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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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봄봄 봄이 왔어요.
아, 우리 오늘의 주제는 뭐죠?
어, 선생님 여기 예쁘게 예쁘게
선생님이 손톱에다가 네일 해주기.
아니, 각자 하는 거예요.
해주세요.
아시겠죠? 지금 오늘. 알았어. 또 감정 잡지 마. <laughs> 하지 마. 이렇게 연기를 막, 막 남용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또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보니까 지금 오늘 뭐예요?
프린사,
디즈니, 디즈니 이거 뭐죠? 공주들 엘사와, 오, 엘사 아닌가?
Princess, 엘사라고요?
엘사 아니에요.
벨, 라푼젤, 에리얼, 에리얼,
벨 라푼젤.
아, 미안해요. 제가 큰일 날 뻔했어요.
에리얼, 인어공주, 팬더라,
팬들한테. 네. 벨, 라푼젤, 그리고 에리얼?
에리얼, 애니얼?
인어공주.
애니얼? 인어공주 친구가 있는.
에리얼, 애니얼, <laughs>
자, 이거는 오늘 보니까 어린이들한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어린이용 네일 아트 스티커와 이걸 준비했어요.
음.
우와.
이게요, 물로 지워진대요.
와, 지금부터 네일 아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꼬신.
Go go go! 자, 지금부터 네일 아트를
어.
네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빼고 일단 둘의 손을 하고 시간이 남으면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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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왜요, 손?
아시겠죠? 자, 하고 싶은 거 뭐죠? 이거 하고 싶은 사람?
안 돼!
아, 가위바위보.
뭐!
아, 나 맨날 해줘.
와!
오, 자, 이거를 지금 뜯어줄게요. 꾸며보세요.
언니하고 봄이한테 줘.
응.
오.
다들 창작의 손길로 조용하네요. 좀 잘게요.
자, 하세요. 나 다 했어요.
오,
선생님, 선생님 그냥 가세요. 저희만 할게요.
그래도 돼요?
네. 더 편하죠.
가세요. 안녕. 진짜 가면 안 되죠.
아, 진짜 가야 돼.
워워워, 진정하시고요. 아니, 아니야.
하고 불러줘요. 안녕.
진짜 이럴 거예요?
진짜 가라고 하자.
가요. 어, 우리끼리 하자. 우리끼리 하자.
자, 우리가 직접 해볼게요.
아이, 손톱 짧은 죄야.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봄이야 나의, 와, 보여주세요.
자! 알았어요.
손톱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선생님께서 도와주셨는데, 선생님께서 도와주신 건 엄청 예쁜데, 제가 한 거는 완전 개발색이에요.
<laughs> 그죠? 자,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 끝내 마, 마무리를 할까요?
네네.
아니죠.
왜 아니에요?
이거 안 남, 이거
어, 쌤.
아니, 이거라고.
남았잖아, 이거.
너 족발 들듯이 이렇게. <laughs> 자, 이거를 빨리 하고 갈게요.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자, 할게요.
보여주세요.
엄청.
아, 아,
하트.
아니, 이건 네일 아트를 하려고 하는데, 네.
선생님, 봄봄이가 장난치고 있어요.
장난, 생각을 안 해요? 방송 안 하실 건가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아니, 이럴 줄 알았다니까, 진짜. 아니, 나한테도 왜 이게, 날 철창에 가두겠다는 얘기인가요?
봄봄아, 우리 이제 제대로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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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메이크업,
네일, 네일
메,
메이크업,
아트, 네일 아트, 네일 아트, 네일 아트, 네일 아트.
메이크업?
잘생겼다.
갈게요, 이제.
저 다 했,
자, 완성인가요? 이제 완성해 주시죠. 끝내죠?
다 했.
이제 끝내, 그만해요, 이제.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이거 뭐 작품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얘는 작품이고요. 얘도 작품이고요. 얘는 띠리리리 리다.
이거 볼게요. 저 보미가 만든 잘생겼다 주먹.
잘생겨서 좀 예쁘다. 하트, 하트, 하트.
자, 나이가 만든 철창 속에 갇혀라.
제목 어떻게 알았지?
자, 만들어봤어요. 이거 일단 저는 힘드네요, 이렇게 하는 거. 근데 뭐 친구들 좋았다면 전 좋았어요. 봄이 오랜만에 반갑고요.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으면 뭐 눌러야 되죠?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꼭 눌러주시고, 우리 매일 매주 금요일마다 이제 생방송 한대요.
뭐더라? 구독.
유후! 보러 올게요, 저도.
시청자, 시청자분들도 초대한대요. 좋겠죠?
그죠?
생방송 예고편에다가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읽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나도 복구야.
네!
자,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아!
사랑해 친구야, 너만의 비타민, 너만의 비타민, 너만의 비타민. 나야, 널 위한 선물. 힘이 들어 지칠 때 위로가 돼줄 너의.